어, 여기 다른 거 있네?
어. 근데 저쪽에도 있지? 어머, 어떻게 이렇게 봄에도 낙엽이 있지? 낙엽은 아니고 단풍?
봄에 피는 단풍이 있대. 엄마가 알려줬어. 뭔지는 모르는데.
어머. 난 너가 코리도 끝나고 집에 걸어가는 길에 본 분식집인 줄 알았어.
아,
아, 동전 없는데 뽑기 해야 되는데.
어, 근데 뭔가 아닌 것 같아. 뭔가 막 뭐가 붙어있는데?
문구점인가? 어? 정육점인데?
응.
어머.
정육점인데.
내가 좋아하는 문구점.
어, 이거 그거다.
어, 헬로로아에 막 천장에 붙어있는 거 아니?
막 그 돈 넣고. 어, 스트레스도.
웃기다. 어, 이 음표도 예쁘다.
응, 귀엽다.
근데 난 옛날에 무조건 이런 거 샀어. 공주.
왜?
헐, 너무 귀엽다.
헐. 어, 관찰 일기야.
관찰 일기야? 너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니까. 근데 폰으로 쓰는 게 이제 낯설어져가지고.
뭐라고 돼 있어? 우와, 관찰.
아, 근데 약간 이거 과학 좀.
음.
어, 진짜 귀여운데?
이거 하나밖에 없어.
어디 있었어?
여기 하나, 딱 하나 있었어.
우와, 진짜 귀엽다, 이거.
응.
옛날에는 약간 과자 따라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.
응.
색이 다. 파란색이 아닌 애들도 다 파란색. 이거 너무 괜찮은데 500원이 없다. 슬롯머신 뽑고 싶은데?
1,000원이야.
500원이야, 이건.
뭔데?
슬롯머신.
그게 뭔, 오, 너무 귀엽다.
500원이 없어.
근데 이거는 랜덤이야. 그래서 슬롯머신이 안 나올 수도 있어.
어?
천 원의 행복. 이거 진짜 행복인데?
완전 행복해. 뭐야. 뭐야, 이런 밤식빵이 1,000원이야?
아니, 아니야. 이건 4,000원이야.
아, 여기만 1,000원에 행복이세요?
그래서 살까? 행복을 안 해주려고 너무 애써.
맛있어?
응, 응,
이거야? 피자빵 맛이야?
응. 어.
잘 먹겠습니다.
신라면 아닐까?
신라면인가?
여기서 수진이가 진짜 희한하게 나와.
근데 상담 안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헤쳐나갔는가? 뭐, 그래서 궁극적으로 나한테 주어진 게 뭐지? 난 뭘 어떤 식으로 다스리는 걸 배운 거지?
그냥 좀 정리하고 오고 이런 시간이었는데 그런 게 없었다는 것도 스스로 하면 되는 거긴 한데 좀 되게 외롭다고 느껴지긴 이제 나 진짜 혼자네?
응, 응, 응.
이런 생각도 들기도 한단 말이야.
맞아, 맞아, 맞아. 나도 그랬었어. 아, 그래서 막 울었었어.
선생님 이거 살짝 부담스러웠어.
그, 첫 번째 상담.
요즘 배우잖아. 근데 그게 당연한 거래. 그 남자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다 했는데 실제로 내가 느꼈으니까 오.
맞아. 내가 그 과정 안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수용을 못하는 느낌이고 내가 그거를 뭔가 받아들이지 못하고 괴로워하는 느낌이 엄청 드는 거야. 걔네랑 평생 살아봐야 된다는 생각에 내 삶이 사실은 아닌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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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그냥 그런 것처럼 내가 이런 마음이었나 보다 이렇게 싶을 때도 있고 나는 어떤 사람이 될까?
응, 응,
내가 이런 사람일 수도 있겠다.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생각도 좀 들면서 나는 나한테 어떤 사람이지?
응, 응, 응.
꼭 부모가 아니어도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에서도 뭔가
만으로도 다른 사람들보다 나한테는 되게 좋은 자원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?
맞아.
좀 슬프지만? <laughs> 그렇지만은 그래도 너무 욕심 가지지 않고 지금 가진 걸로 열심히 해봐야지 하는 생각이 들어.
내게로 뛰어들었던 걸 기억해줄래? 남은 두 개의 목숨으로 I Die for you. 곤두박질 치던 내 하루 끝 주어진 세계의 하트 그 어느 날의 맛인 건 I couldn't understand. 내게로 뛰어들었던 걸 기억해 줄래? 남은 두 개의 목숨으로 I will die for you. 흩날리는 잿빛 초현실적 미지의 파워를 쥔 채 그 어느 날의 fingers 내.